레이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찾고 계신가요? 그 중에서도 카나로 기아 레이 11에서 17년식 전용 9인치 올인원 내비게이션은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오토와 카플레이를 완벽 지원하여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매끄럽고 편리하게 이루어집니다. 마감재 포함으로 차량 내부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깔끔한 디자인으로 실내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9인치 대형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면과 직관적인 조작을 가능하게 하여 운전 중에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신 내비게이션 기능과 다양한 멀티미디어 옵션으로 여행이나 출퇴근길이 더욱 즐거워지고 운전의 즐거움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이 제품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